네, 바로 다음에 이어서 박성후 사 부와 이영식 사 부님의 세 번째 본선인데요. 뭐 몇 강인지 팔 강인지 십육 강인지 저 잘 모르겠네요. 시작했습니다. 와, 생각지도 못한 마-, 나이스 플레이가 나오겠는데요. 혹시 괴물 잡는 괴물 사냥꾼? 나이스 서브. 사 대 영입니다. 첫 세트 시작부터. 와, 생각보다 팽팽하네요. 화이팅! 나이스. 와. 어머, 죄송합니다. 와우. 박성후의 본선 세 번째 게임인데요. 세 번째 게임 상대가 참 굉장히 멋있습니다. 와, 나이스 드라이브 랠리. Good. Nice 짱, 보이. Amazing. 지금 다섯 분이 보고 계신데요. 좋아요는 한 개도 안 눌러주셨는데 눌러주셔야지요. 감사합니다.
와, 대박. 본선 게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나이스. 만약 화질이 좋지, 좋지 않으시다면 라이브 영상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설정에 들어가셔서 화질을 바꾸셔야 합니다. 어허, 나이스. 스매싱이야, 드라이브야, 스트로크야, 뭐야. 아무튼 나이스. 나이스 한 방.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네, 여섯 분이 지금 동시에 보고 계신데 좋아요는 한 분 눌러주셨습니다. 와, 사 부 이영식님이 십 점을 먼저 도착했는데요. 이영식님 게임 포인트. 와, 나이스. 첫 번째 게임은 사 부 이영식님이 가져갑니다. 대박. 제가 상상하지도 못한 게임이 펼쳐지네요. 이런 게임 너무 짜릿하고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아요. 두 번째 게임 시작합니다. 나이스 한방. 이것이 진정한 사 부 대전입니다. 사 부 이영식님의 서브. 나이스 서브였네요. 와, 대박 꿀잼. 아하. 와, 나이스, 나이스. 이영식님 나이스. 지금 탁구 괴물을 첫 세트부터 잡고 계시는 사 부 이영식님을 보시고 계신데요. 은혜TV 선수 박성후 화이팅! 이영식님도 화이팅! 그런데 지금 일곱 분이 보고 계신데 좋아요는 세 개밖에 없거든요. 나머지 네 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이팅! 아, 이 한 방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드라이브인가 스트로크인가 스매싱인가? 드라이브지? 뭐지? 아무튼 나이스 한 방. 와, 장난 아니십니다. 좋아요 네 개 눌러주셨는데요. 다섯 분이 보고 계신데 지금 한 분 누구시죠? 와, 대박. 진짜 이런 경기 보는 건 너무너무너무 짜릿합니다. 여기는 참좋은탁구클럽 리그전입니다. 개인전 본선 세 번째. 와, 아, 어찌됐든 너무 멋있는 랠리였습니다. 대박. 자, 오늘 참좋은탁구클럽 리그전의 개인전에서는 숨은 고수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게임도 이영식 님이, 사 부 이영식 님이 가져가셨습니다. 네, 지금 여덟 분 보고 계시네요. 사 부 박, 탁구괴물 박성후를 지금 이 대 영으로 잡고 계신 사 부 이영식님. 정말 경기 재밌습니다.
아, 몰랐는데 뒷면이 뭐가 러버가 있으신 것 같은데 맨 러버는 아닌 것 같고 잘 모르겠네요. 지금 박성후 선수가 초레이라고 외쳤습니다. 네, 지금 열 명 보시고 계신데 좋아요 네 분 눌러주셨습니다. 분발해 주십시오, 구독자님들. 나이스. 네, 다섯 분 눌러주셨습니다. 그 완전 핵, 핵탄만큼 빠른 서브로 서브를 이렇게 몰라 이렇게 확 가닥 이렇게 이렇게 이구 이구. 좋아요 여섯 개 눌러주셨네요. 좀 더 분발해주세요, 다들. 좋아요의 개수에 힘입어 우리 지금 경기하시는 두 선수님이 더욱더 힘을 발할 것입니다. 맞나요? 아무 대답 없이 열심히 게임 중이네. 나이스. 지금 열한 분 보고 계신데 좋아요 여섯 개거든요. 다섯 분 뭐하고 계세요? 분발해주세요. 우와, 진짜 이거 대박이다. 아주 짜릿합니다. 저 이런 경기 보면 스트레스가 막 풀려요. 네, 좋아요 일곱 개 눌러주셨네요. 우와. 이야, 괴물 갑자기 뒤에, 뒤, 뒷심을 막, 막 뒤에 필 받았나? 이야, 십 대 삼 괴물 게임 포인트 도달했습니다. 여기는 참좋은탁구클럽 개인전 리그전입니다. 자, 한 점만 따게 된다면 괴물 세 번째 게임 가져가는데요. 세 게임 연속 나이스 서브로 세, 삼 점을 내어주었고요. 이제 박성후 서브. 아하, 공이 막 튀어버렸네.
집중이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점수가 십 대 팔로 좁혀졌습니다. 와우! 지금 열네 분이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좋아요 일곱 분인데 일곱 분은 뭐하고 계세요? 좋아요 누르셔야죠. 구독은 누른 거 맞으시겠죠? 자, 이제 이 대 일 탁구괴물 박성우가 세 번째 게임을 가져갔고요. 지금 이제 네 번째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어, 막 물 먹고 막 준비하고 땀 닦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와, 나이스. 괴물 각성했나요? 지금 열네 분 보고 계시네요. 환영합니다. 은혜TV 채널에 오신 거. 보시기 위해선 돈은 들지 않고요. 구독을 해주셔야 합니다. 양심껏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열다섯 분이 보고 계신데 좋아요 일곱 분 눌러주셨거든요. 여덟 분 분발해주세요. 네, 지금 열여덟 분이 보고 계신데 좋아요 일곱 개입니다. 분발해주세요. 하치. 네, 지금 거의 열아홉 분 보고 계시네요. 스무 명 확인, 환영하십니다. 근데 좋아요는 여덟 분만 눌렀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저 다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스무 명 보고 계십니다. 근데 좋아요 열여덟 개밖에 안 눌러져 있어요. 삐질 거예요. 지금 이 대 일, 삼 대 삼, 박성후 서브.
그렇지.
자, 이번 세트를 이영식 님이 이기게 된다면 박성후 선수는 본선 세 번째 탈락하게 되고요.
네, 지금 스물두 번, 이십두 명이 들어오셨네요. 그런데 왜 좋아요는 여덟 개밖에 없어요, 아직까지. 나이스 드라이브 스매싱인가? 스트로크인가? 나이스 코너를 싹 빼서 밀어버리네요. 맞나요? 좋아요. 아홉 개 모아졌습니다. 근데 지금 스무 명 보이고 계시거든요. 보고 계시는 스무 명님 분발해주세요. 구독자님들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야지요. 와, 나이스. 나이스. 와, 과연 박성후 탁구괴물 네 번째 게임을 자기 게임으로 가져와서 이 대 이 결승으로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네 번째 게임 박성후 게임 포인트 도달했습니다. 일 점만 더 따면 네 번째 게임은 박성후 탁구괴물 가져갑니다. 어, 아, 에, 아, 아, 나이스 쇼트. 쇼트 맞나? 아무튼 초보자가 해설하는 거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오이, 육 대 십일로 네 번째 게임 끝나고요. 이 대 이 결승 가져갑니다. 우와, 이 대 영으로 밀리고 있다가 이 대 이로 따라잡았습니다. 대박. 왜 대박이냐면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대 영으로 치고 있으면 멘탈이 나가가지고 삼 대 영으로 삼 빵으로 가는 그런, 어, 경력이 많아가지고 그 이 대 영에서 이 대 이로 가는 거 정말 신기합니다. 대단합니다. 부럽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게 될 거니까요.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이제 이 대 이 결승을 앞두고 이제 시작합니다. 박성후 서브. 공이 하늘로 솟아버렸네요. 와, 아주 가볍게 코스를 바꿔버리시는데요.
네, 이내 바로 박성후가 점수를 일 점 가져갑니다. 나이스 드라이브. 와, 아, 거의 엣지에 비슷하도록 저기 탁구대 끝에 모서리에 맞아가지고, 어, 맞드라이브 대응을 못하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또 이영식님이 이 점을 앞서가고 있는데요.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 지켜봅시다. 네, 지금 이영식 사부님이 이 점을 앞서가고 있고요. 아, 정말 이거 숨 참고 보게 됩니다. 나이스. 어, 내가 다 긴장돼. 두 선수 화이팅입니다. 열일곱 분 중에 아홉 분이 좋아요 눌렀거든요. 좋아요. 초레이라고 외쳤습니다. 자, 삼 점 차이를 일 점 차이로 앞당겼고요. 이영식님 서브. 와, 또다시 동점 육 대 육으로 만들었습니다. 대단합니다. 탁구괴물 열아홉 살 박성후. 와, 대박. 아, 진짜 이 맛에 탁구 경기 봅니다. 진짜 완전 스트레스가 확 풀려요, 완전. 와, 예. 아이고, 아이고, 대박입니다. 멋있습니다.
와, 막 공이 막, 막 포물선이라고 해야 되나? 막 이렇게 막 함수 그래프처럼 이렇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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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가네. 하나, 하나, 하나. 아하! 또다시 동점이 되어버렸는데요. 지금 열여덟 분이 시청 중이시거든요. 좋아요 아홉 개니까 나머지 아홉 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하! 괴물 드라이브를 디펜스에서 받아내셨는데 코너를 탁 찌르셨네요. 반대편으로. 똑같은 상황이 발생되었네요. 이번에는 이영식님의 드라이브를 괴물이 디펜스를 방향 탁 틀어서 반대편으로 쏙 찔러버렸네요. 그래서 이 대 이에 구 대 구 완전 팽팽한 완전 팽팽, 아, 팽팽팽팽한 아, 경기입니다. 제가 다 긴장되는데요. 저는 이런 긴장감 되는 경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저는 긴장되는데 긴장감 넘치가, 넘치는 경기가 아닙니다. 자, 이제 이영식님 서브. 말이 너무 많죠? 아! 이영식님 일 점을 따내서 다섯 번째 게임 매치 포인트 먼저 도달했습니다. 아! 이영식님 너무 아깝게 사 부 박성후를 잡으셨네요. 그럼 네, 그럼 안녕. 조금 이따가 보아요.